그거 말고 옆으로 맞추면 어때? 네.
오버! 벙커.
두 명, 두 명, 두 명, 통, 통, 통.
아, 잘 뜬다. 아씨, 제발 좀 열어. 씨. 나 이거 그거 아닌 것 같은데. 아! 마크! 마크!
아하하, 이러면, 이러면 우리, 이러면 우리 편 싫어. 이러면 우리 편 싫어. 봅니다.
잘 가. 잘 가, 둘이 잘 가.
아, 그거 말고 옆을 맞추면 어때? 네. 골드레이크 코스. 골드코스 일 번 홀 파파이브 오백이 미터 맞바람. 골드레이크 골드코스 이 번 홀 파포. 멋진 호수가 보이는 삼백십사 미터 오르막 파포. 왼쪽 벙커 방향으로 쳐야 되는 슬라이스 홀. 오, 주문한 대로. 주문한 대로 백칠십의 맞바람. 음. 어려운 홀. 왼쪽으로 더 피면 죽고 오른쪽은 벙커. 그린에 올리는 거 말고는 방법이 없는데. 사 번 아이언 밀렸다. 벙커 방향. 아, 어프로치 실패. 베테랑 어프로치. 오, 나이스 어프로치. 아, 벙커샷 실패. 하늘 파쓰리에서 죽 쓰고 있는 세 번째 샷. 반점 세 번째 샷. 엄청 빠른 그린. 오, 임차님 어프로치고. 사백 미터 핸디캡 일 번 파포. 오, 삼백사십오 미터 파포. 맞바람. 오, 시간이 잘 맞았어. 나이스 아웃.
오보! 벙커.
파파이브. 영점 프로 서드샷. 그린까지 백 미터. 자, 약간 밀린 듯, 어디다 잘 갔다. 오! 칠 번의 파쓰리. 아, 뒷땅인 듯.
땅이 좋다.
방향은 좋은데. 자, 쓸데없이 이백삼십 드로우 치다가 사고가 많이 나는 홀. 드로우, 드로우.
아, good shot.
오! Good shot. 코스 모양대로. 자, 못하네, 한 개.
오, 페이드가 이만 이상 못.
자, 두 명, 두 명, 두 명 다, 아, 통, 통. 또 먹고. 양쪽 다 오비, 오르막에 삼백 미터. 오르막 퍼그 삼백십사. 이정은 육. 와. 오르막 up down식으로 레슨을 하고 있는 김주 프로. 소리 이상한데? 골드레이크. 구 번 레이크 코스 일 번을 삼백구십 미터 내리막. 토끼 벙커 말고 우측 언덕을 맞춰서 카트를 맞춰서 굴려라. 오오! 중앙대로 갔어요.
아니, 여기 파포예요? 아, <laughs> 잘못 생각했다. 파포 와 이리 멀지? Good shot. 오, 감긴다. 오, 보자. 벙커 쪽. 네. 빨리 쳐라. 가자, 빨리. 디틴도 없는데.
마샬 뜬.
아, 잘 뜬다.
안쪽 복수를 하겠습니다.
알았어. 제발 좀 열어. 씨. 라이가 그거 아닌 것 같은데.
어디?
아! 마크! 마크!
또 아까 악몽이다.
마크. 저봐. 아, 씨.
골드레이크. 레이크 코스 파쓰리 백칠십사 미터. 시그니처. 풍광이 정말 멋지네. 좀 밀리는 거 말고는 완벽한 골프장. 오, 핀발. 오른쪽으로 치는 사람, 우리 편. 삼 번 선수, 반장. 자, 모자를 벗어제끼고. 아하하, 이런, 이런 우리, 이런 우리 편 싫어.
굿바이. 안녕. 사요나라.
이런 우리 편 싫어.
굿바이.
응당.
굿땅.
어, 저 뭐, 아.
아예 안 바꿔.
에이, 배, 베테랑이 버디 찬스인데. 그 인간미 없이.
이겨도 이걸 아야, 그냥 연습하지. 오, 고개를 걷네.
아.
이거 노래 따네.
코스는 이쁜데, 우리 팀 둘 다 해저드.
잘 가. 잘 가, 둘이 잘 가. <laughs> 잘 가, 잘 가. 오, 오비 두 방.
저거 오비난 줄 알았는 게 이렇게 살았습니다. 아, 뒷땅. 나 빼도, 나 빼도. 저 정도면 충분히. 파파이브 버디를 한. 밀렸다. 버디 매너. 오비. 저는 파파이브 파를 하신 베테랑님 상승세. 후반에 돈을 끌어모으고 있는데. 약간 밀렸지만, 역세권 정도 되겠는데. 어려운 샷. 몸을 날리는 샷. 아직까지 후반 오 번 홀. 다들 체력이 앵고. 어우, 이 복, 복지생 아닙니까?
방살 달라서 잘 치네.
됐어, 됐어, 라이터. 바닥에 또 불안 뒤지는 거죠. 진짜 라이터까지 탐내네.
음.
바닥 라이터.
말째 도배가 잘 안 고쳐진다고, 그거.
진짜. 이거 내 거다, 이러다.
유생이 좋고. 어? 공 어디 갔노? 백육십 넘는 파쓰리.
오, 어디야. 아이고, 씨.
비급하게 왼쪽. 왼쪽 바꿔 빠질라. 일부러 영창 오비를 피해서 왼쪽으로. 반전. 와, 역시 사나이답게. 벙커 넘어가면 이거 버디 하겠다. 아, 체력 앵고 벙커.
그, 체력이 한계다, 이거.
아, 마지막 팀의 자존심. 음, 뭐,
저 넓은 데로 치세요, 넓은 데. 그린. 벙커 치지 말고.
음.
한번 더 치나?
오비라서 어쩔 수 없이 쳐야 돼. 오오, 이거 내랑 같다. 아니다.
아직 저건 살았으니까.
살았겠는데.
어, 이건 살았다. 자, 오비난 통통하고, 반장님하고 편.
뭐라면까지 표시하신데.
<laughs> 음, 예쁘게 감아봐라.
아.
와, 또 죽었다, 씨.
드라이브 캐리 이백십 이상 치기. 십육 분 홀. 자, 드로우 걸었습니까?
아, 오, 오, 나이스, 바운드, 도로 타고. 오, 아, 이거 죽었다.
드로우. 아, 가만히 있어. 죽었죠? 이렇게 파포. 그렇지. 자, 잘 굴러간다. 오, 들어갈라. 오. 어프로치 good. 월드레이크, 레이크 코스 구 번 홀. 십팔 번 홀 마지막. 아, 다 많이 밀리더니. 밤이 됐네. 라이트도 없는 골프장이. 자, 온몸이 망가지고 있는 림자프. 또 똥맨, 또 담배샷. 스트레이트, 이정은 식스. 자, 하이드로 예고. 마지막 선수. 반장. 꼬시래기를 나주까지 불러들인 악의 화신. 오, 하이 드로우. 오케이, 오케이. 주문대로 됐습니다. 우와, 파파이브 남은 거리 이백. <laughs> 하이 드로우 샷으로 거의 삼백 야드를 보냈는데 남은 거리 이백 미터. 투온 시도 실패. 폼. 아, 너무 빨리, 너무 빨리 감겼다. 이 정도는 뭐.
갑시다.
하나, 다 잠정 하나 더. 파파이브, 파파이브. 식성. 오, 들어, 들어, 들어 걸리면서, 걸리면서, 벙커 피했나? 올라갔을 수도 있겠는데.